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전기차 시대가 지금 계속 열리고 있죠. 그래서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. bmw ix3. 자, 견적서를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장기 렌트 말고 리스로 짠 견적입니다. 저렴한 순으로 일, 이.
원하는 색상 조합으로 출고가 가능할까요?
아이엑스 같은 경우에는 뭐 고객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은 해요. 매달 온라인 신청이기 때문에 색상조합 같은 거는 미리 checking을 하시고 일 년 기다리시는 분들보다 더 빨리 받으실 수도 있고, 하지만 뭐 저희에게 문의를 주신다면 고객님들께서 따로 잡을 필요 없이 저희 리렌모터스가 직접 잡아드리기 때문에 색상, 옵션 뭐 이런 거는 다 잡아드리는 거 있으니 안전하게 생각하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
리스 진행해도 궁금한 게 비엠더블유 보증기간 혜택 동등하게 다 받을 수 있나요?
아, 이 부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하지만 리스랑 장기 렌트 뭐 다 똑같이 신차와 동일하기 때문에 비엠더블유에서 지급하는 엔진 미션, 보증 및 소모품 교환 혜택을 다 누릴 수 있습니다.
출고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너무 궁금해요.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예요?
차량이 매칭이 되면 금융사 정식 심사가 들어가고요. 통과 후에 계약 진행 후 출고가 진행이 되는데, 당연히 담당 딜러분께 배정이 되기 때문에 한국 내 어디 지역 무관 딜러님 출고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가 있죠.
유튜브를 제가 보니까 오 종 및 용품 기본 지원인데 위 견적 조건으로 진행해도 똑같이 해당되나요?
저 화내도 됩니까, 이사님? 와, 말할 게 뭐가 있어. 아까 나 똑같잖아요. 몇 번을 반복해. 뭐 오 종 말고 저희 회사 뭐 팔 종까지 제가 다 드릴게요. 제 팔까지 빼가지고 너덜너덜하게 제가 드릴 수 있으니까 뭐 걱정하지 말고. 가오가 있지. 남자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습니까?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십 종은 아니더라도 십 종 같은 서비스를 스탠바이 하고 있으니 저를 믿고 대표님 취향에 맞는 서비스로 제가 해드리도록 약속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진유빈 과장 찾아주세요.